꾸준히 파시나?
오. 혹시 민초님 번역 그런 학과를 나오셨는지.
그렇죠. 민초어,
민초 번역학과.
민, 민초어 <laughs> 일 등급.
<laughs> 민초. <laughs> 오. 오호. 그런 뜻이 맞춰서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파.
전병어도 따야 되는데.
전병 전병은 뭔가 물고기 같아. <laughs>
전병어, 그, 트루퍼 거꾸로 말하시거든요.
방태희 같은데? 뭐지?
어 아 웃겨.
이근딜인가?
전판 애들, 전판 애들.
네, 맞아요. 동백화 제 다무했는데 벨저였네. 아니,
멍청 몽청이가 아까 벨저였는데.
둘이 바꿨네. <laughs> 내가 내가 벨저 할게, 내가 벨저 할게 이러면서
해가지고, 벨, 다이무스님, 다무는 이렇게 하는 거야.
서로 바꾼 거야.
이러면서.
벨저 이렇게 해줄게 이러면서.
함부로 그렇게 해? 보고 배워 이러면서.
근데 이쁘다. 눈 속에서 피어난 꽃잎 흘러있는 동백화. 너무 이쁜데? 잘 지었다.
타고 있어요. 왜 타고 있는 거야?
활활 타고 있다고요?
어.
<laughs> 화가 나 있는 운전병.
타고 있어요 운전병.
타고 있어. 운전병 타고 있다. 화가 나 있는 운전병 타고 있다.
민초님도 화가 나 있는 있네.
근데 이 모두를 구원하거든요. 민초가 최고입니다. 민초가 세상을 평화롭게 만들 거야.
오호. 님도 민초 좋아하나요?
저 민초 좋아하죠.
어. 그 민초파가 많네.
민초 그 매력을 알게 되면은 <clears throat> 민초한테 못 벗어나지.
그 수박 민초 먹어봤어요?
수박 민초는 뭐예요? <laughs>
어. <gasps> 그걸 안 먹어보다니. 아.
찾아서, 찾아서 먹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어 이거 민초파로서 어 민초파로서
그만.
민초파로서 실격이다.
어 민초파로서 수박 민초를 안 먹는 어.
그만하십시오.
둘이 막으러 가신 건가요? 저 왼쪽 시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
왼쪽에 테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방태희.
여기 테이가 갈리고 있거든요 저한테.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음, 죄송.
얘는 왜 자꾸 나랑 마주치는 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오른쪽 라스 쪽에 탱이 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맞아. 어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무 조심. 제 오른쪽 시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 번 타워 쪽에 다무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플레이 스타일이 다르시네요. 저 오른쪽 시야 보다가 앞에 다무 있는 거 보면 바로 그쪽으로 그냥 쭉 들어가. 하지만 인이라서 들어가면 안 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저 지금 벨저 막느라
아이고, 아이고.
안 돼. 뺄 수 있나요?
아,
엘프 스킬 빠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엘프 드랙 같이. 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어떻게 차이?
아하. 왜 노신발인데 빨라 보이지?
저기 다무. 저 용성님 하나 더 찍을게.
어, 오른쪽 드랙. 어.
힘을 보태주십시오. 힘을 보태주십시오.
왼쪽 엘프로.
힘을 보태주십시오.
드래곤 빠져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노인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드래그 오른쪽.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옹벽.
뭐야, 뭔 렉이야? 어머 어머.
오른쪽 드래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른쪽 골목에 드래그.
힘을 보태주십시오.
그 뭐야? 나무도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주 그냥 테이 발악하는데 아주 디아나님한테 다 박혀 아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뒤에 있어. 뒤에 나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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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러분. 앞에 드래그요.
그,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나 선차!
보태주십시오.
날 도울 기회를 주지.
나무.
사랑해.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를 못 죽였네?
미소 그대로.
불의창 맞으면 죽는데?
가요?
자중하세요.
가라.
힘을 보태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용맥을 먹을걸. 용맥 먹을 돈 없었나? 돈 없었겠구나. 어, 만개 대박!
오. 헬병. 오. 불쌍해. <laughs> 민철이 끝까지 쫓아가는 거 봐. 오. 내가 바로 두더지다.
누님 스택 몇이에요? 살짝.
이 세계의 질서를 위해서.
아, 아직 안 터졌구나. 파워가 남아있어가지고.
힘을 보태주십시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달려들어.
힘을 보태주십시오.
아니,
나가자.
힘을 보태주십시오.
저 앞으로 들어갈게요.
와, 저기 립 개 맛있겠다. 저거 먹으러 가야지.
아무 앞에 있다.
애들만 사세요.
계단.
힘을 보태주십시오.
가는 중. 왼쪽에 다무 있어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저 앞에 더 들어감, 앞에 더 들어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쟤네 이번 판에 지고 다음 판 만약에 또 지면은 파티 쫑난다.
피하고 갈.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엘프 꺼냄.
어, 잠시만 저 가는 중. 저거 못 넘어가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이거 죽나? 뭐 이거 잠깐만. 나이스. 와.
도망쳐!
미친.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이거 방어?
타워 쪽 데리고 가서 쳐도 될 듯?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나갔지.
왼쪽에 애들 있어요.
확인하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새끼 물면은 엘프 먼저 따라갈게요 이거.
힘을 보태주십시오.
걔 물고 있을 수 있어? 나선창!
와, 심장을 뚫어버린 듯한 나선창.
아, 그럼요.
어, 저 너무 멋있어. 저게 딜러인데, 진짜.
아, 우리 탱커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어, 너무 시원시원한데?
포자 잡을 때 용성 뜰 거예요. 잡는다고 하면은? 아직 그래도 도핑 쿨이라서 이펙트만 되면 반피다 반피.
자중하세요.
은우는 괜찮아?
엥.
내가 불열창 안 맞게 강투 한번 던져줬어요.
이미 가방으로 맞고 왔죠.
조용히 해요.
<laughs>
조용히 해!
이미, 이미 맞고 왔죠. 오른쪽 라인. 깜짝이야.
뭐야? 맞았다.
이 앞에, 앞에가 더 많아요?
어?
네 운명은 정해졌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개피고.
강투창! 개피! 초개피! 심판! 아, 까비.
날 도울 기회를
어, 론, 한번 봐.
아전창! 어머, 나 미친 뭐해? 어머, 나 미친.
완전히 이끌어.
어떻게?
아, 에바야, 이거 진짜. 와, 이거 로라스를 왜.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하지만 론을 지킬 수밖에 없었다. 로라스 왜 못다 미친 로라스.
아니, 이거, 와, 이거 진짜 개오바다. 진짜 개못했다, 이거. 나선창 거리를 못 쟀어. 나선창 한 대 맞으면 죽는 새끼였는데.
그런
루시, 루시 옆에 드랙.
나선, 기상창? 어림도 없지. 어, 근데 루시님 공속을 왜 이렇게 빠르지? 아, 엑셀이구나.
정말 대단한.
음, 평타에.
구름달 막아줬어.
재밌다.
너무 잘해.
이겼다.
재밌다.
이겼다. 잠깐 내가 그럼 민초님 줘야지.